나한테 덤.
야, 오토바이 키 압수.
숨통을 끊어주마.
어?
응하지 않을 이유는 없죠.
근데 보석바 효주가 낮았어요. 그러니까 반값 걸렸지. 어? 아니, 다른 분처럼 270 보석바 했으면은 저거 이제 보석바가 캐리했다고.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선사할 것은 파멸.
<laughs> 아, 왜 이렇게 재밌지 오늘? 오늘 실레나 왜 이렇게 재밌지? 미칠 것 같아.
그곳에 있는
집빌 봉인했죠 지금? 소멸도 있고 얘도 견제되지 지금?
제법인걸? 아직은 견딜 수 있다.
강화불가 걸면은 얘 방증 안 걸리고 방증 안 걸리고 공각 걸리면은 편안하게 버티면서 하나하나 잡을 수 있죠. 그리고 환텐의 밴하고 집빌만 잡으면 돼 이거. 제가 실세즈 밴. 아, 내가 알던 실레나가 맞나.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이거. 릴리아스한테 해야지. 릴리아스가 더 빨라서. 원래 저 잿세가 더 빠르거든요 이거.
날아가 호랑이.
이거 좀 행기 주작이 됐네.
녀석을
괜찮아 괜찮아.
공격해. 처리하지.
도발.
고통스럽군.
공각 걸리면은 버틸 수 있어 이거.
그대는 되찾을 것이다.
저항 떴네 얘는. 절대 저항. 공각이죠. 50% 감소. 거슬리지? 오, 얘 먼저 잡는다고? 안 아프죠 그래도? 행기 밀 것 같아. 마그 밀지 않을까 이건?
슬슬 시작해볼까?
나스질 밀어도 되죠 근데? 어? 이건 얘 먼저 잡는다고?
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
반격이야? 아이고 잠깐만.
모르구나.
실명 없어졌죠 반각?
손을 잡는 건 지금뿐입니다.
집빌 거 이거로 한번 커버치고.
당신의 긍지를 부숴드리죠.
반규집. 아니 어떻게 릴리아스만 골라서 때리지? 근데?
도전인가? 받아주지.
오케이 펑.
이 힘을 보아.
못 죽이고 있어. 공각 때문에 데미지가 안 나와 지금. 공각 때문에 데미지가 안 나와.
이쪽으로! 비켜! 살아있는 자의 냄새군. 이 정도인가.
이드 실명. 방증 걸어야지. 말탈라나?
저를 온전히 믿진 마십시오.
이거는 모라스 스킬 봉인 합시다. 도발 걸어서
고통스럽.
반각. 아, 까비. 이거 믿고 했는데. 패시브 실명.
한번 실력을 보여줘야겠어. 지금까지 잘 버텼구나.
일단 풀어.
하지만 여기까지다! 너의 가치를 보여라.
어?
먼저 시작하겠다.
봤어요? 잠깐만. 아니, 빗나갔는데 이게 맞는데 방금? 어?
공격해라! 처리하지!
비타격 봉인이라고요? 사기다. 아, 진짜로요? 잠비도 맞는다고 그래서?
보도록 하지.
멜리사랑 같은 판정이라고? 와.
아직은 견딜 수 있다.
얘는 잡자 그냥. 맞지 말고. 펑.
저와 함께 하실 준비는 되었습니까?
우리 집비리 부활을 안 해요. 야, 너 스킬 쓰지 마. <clears throat> 스킬 봉인하고. 2턴? 1턴? 쿨 다 돌았네.
힘을 빼앗아!
잠깐만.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없앴죠?
감당해봐라.
실명. 와.
내 차례인가?
야, 공각 걸어. 버틸 수 있어. 공각의 실명.
후회하지 않을 테니.
공각의 실명을 걸어주고 이러면은 방어력 감소가 있어도 안 아프거든요, 이거? 오케이. 아프긴 해도 덜 아파.
쉽지 않을 거야.
빗나감? 면역도 안 생기죠, 이거 지금?
저를 온전히 믿진 마십시오.
메루리 도발 걸어, 이거. 저항. 근데 쉴드 생겼어.
고통스럽.
일단은 크라우 턴? 3턴?
근데 얘가 문제야 이게. 얘부터 패시브 봉인하고 잡아야 돼 이거. 버티고. 잠깐만.
각오하는 게 좋아.
아니 행기 증가를 해가지고 얘 턴이 먼저 온다고. 근데 버텼어 그래도. 안 죽었어. 도발. 이즈. 오케이.
모르구나.
하고 없애 이엘라로. 뭐가 없어졌지? 반가는 일단 없어졌어. 아, 살려.
가볼까요? 죽음이 깃든 땅으로.
아, 쿨이야? 야, 모라스 묶어 일단.
도전인가? 받아주지.
아 잠깐만, 야 이거 모라스. 아 지속 회복이 없어졌어요? 때리겠지? 1턴? 오케이.
그곳에 있는가? 피와 비명으로 실종 증명하라.
열광 5stack이거든요 지금?
살아있는 자의 냄새군.
아니야, 굳이 소울번을 쓸 필요는 없어. 이거 얘를 때려.
감당해봐라.
면역 없어졌지?
여기! 내 차례인가?
오, 화상 데미지 그래도 열광 쌓이니까 꽤 센데? 이거 1턴? 2턴? 괜찮아 괜찮아.
진로 확보!
아! 아이, 협공은 조금 심했다. 어? 아이, 협공은 심했다. 근데 이 때리면 화상대일 때문에 죽을 것 같은데? 후반이라서 지금?
손을 잡는 건 지금뿐입니다.
소울번에서 때리면?
과거도 미련도 망설임도
얘 화상에서 죽거든요 지금?
이걸로 모두 끊어내겠다.
화상대일 남아있어. 쿨 다 돌았거든요 얘. 펑. 그리고 얘 1턴? 이제 얘만 봉인하면 돼. 이거 도발하지 차라리. 말 1턴이거든요?
각오해라!
조금만 버티면 돼.
고통스럽고
소울번 어차피 쓸데없어.
한계 모두 끝내버리지.
펑. 지지.
날개를 펴 호로리 출격이다. 도전인가?
반각 걸리죠? 저항. 도발.
내 차례인가?
반각. 표. 펑. 때려야지.
샷!
쉴드 리필이요. 오케이. 때리고.
아직은 견딜 수 있다.
반각. 펑. 잠깐만. 1턴 괜찮아. 아,
날아가 호로리!
어?
녀석을 괴롭혀!
<clears throat> 도발. 근데 도발 걸면 뭐야?
고통스러워.
야, 없애. 아, 일단 없애. 없애.
그대는 상처입을 것이다.
강화 부위가 걸리면 괜찮아, 그래도. 오케이. 와, 세다. 그래도 후반 가니까. 때리고 지지.
보았습니까?
아, 이번 판 진짜 재밌었어요.
모든 자가 결국 내 앞에 무릎 꿇는
근데 안 쓰던 캐릭터를 쓰니까 좀 재밌네. 근데 다 월간 캐릭이네. 아, 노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이거 견제해야지. <clears throat> 근데 현바턴도 오죠 이거? 애매하지 지금? 두 명이지 지금? 선택해야 돼. 아, 어떡하지?
내 춤은 남들과 다르다고.
가소롭군요.
수면.
압도해드리죠.
오? 기절? 실세즈 대기 중. 아, 도발. 기절 걸면은 행기 증가했죠?
탐나는 육체를 가졌군.
집빌터는 아직 안 빼도 되고. 아, 근데 아, 얘 이슬을 쓴단 말이야? 그냥 쓰자 이거. 이슬 나을 것 같아 괜히. 아, 그냥 하지 말걸. <clears throat> 반격. 저항.
내 차례인가?
아, 너무 쫄았어 방금. 너무 쫄았어 제가.
이제 한계 모두 끝내버리지.
봉인도 안 나가고 이슬도 안 나갔어. 나가면 후회할걸.
응하지 않을 이유는
심연의 왕관도 있죠? 기절. 가비. 수면도 안 걸렸어? 공증 안 걸리거든요?
요청 코드 확인.
괜찮아 괜찮아. 이 기절 안 걸려. 반격 터져 이거?
명령을 이행.
괜히 이거 썼다가 기절 걸리는 거야 얘. 반격.
한심한 놈들.
일단 이스 써. 맞을 놈들은 맞아 이거. 기절. 강화 불가 때문에 삼수 의미 없죠 이거? 마그 오고 있어.
이걸로 우린 승리할 거야.
저항.
그곳에 있는가?
안전하게 가자. 걸렸죠 지금? 빗나가도 이거 걸려.
누르구나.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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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고통스럽고.
잡으면 되지 이제. 펑.
제 지식을 시험해 볼까요? 잠시만 기다려.
잡아.
내 사랑.
빗나가도 죽어 저거.
금방 끝내.
와우.
가시죠.
살았죠?
모두 쓸어주지.
얘 기절 걸 수도 있지? 그냥 써봐. 어차피 죽거든요, 얘. 어차피 죽어.
싸움을 시작.
어차피 죽기 전에. 까비. <clears throat> 아이, 잘 쓰고 갑니다.
너의 가치를 보여.
쉴드 안 생기게. 이스.
감당해봐라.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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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얘 잡아야지.
그 정도 받아주지.
반각. 현바턴이 먼저 오죠. 그리고 얘 수면 걸면 돼.
타겟 확인. 제거합니다.
어?
응하지 않을 이유는 없죠.
예전 제세였으면은 죽었어. 와. 와, 이거 상향 인정. 아, 저도 죽은 줄 알았어, 순간. 보고.
살아있는 자의 냄새군. 나와 마주본 이상 너 역시 어둠이라고.
화상 다 걸었죠? 얘 죽었지, 이러면은.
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
그리고 얘한테 때려서 추가 턴으로? 아니, 추가로? 안 터졌어? 괜찮아. 얘 근데 얘는 죽어요, 이거.
가소로
수면 걸면 불타 죽는 거야, 이제.
아직은 견디시지.
혹시 모르니까 한 대는 때려둡시다. 하면 펑, 펑, 펑. 와, 괜찮은데? 도발. 쉴드 안 생기죠, 근데? 수면.
그곳에 있는가?
화상딜로 죽어, 어차피.
이자 또한 날 담을 수 있는 그릇은 아니었나.
GG. 어차피 얘한테 무조건 써야 돼, 지금. 강화 불가 걸리면은 최루카 데미지도 안 나오거든요, 이거.
그렇지.
어?
부탁.
아, 먼저 오네.
비켜라.
이스?
이 정도인가?
오? 없애 면역? 아, 뭐 이스 써야죠, 이건.
놀랍긴 이르.
면역.
그곳에 있는가?
얘가 피 채워주잖아. 아, 저항. 저항 떴죠, 맨 처음에.
감당해봐라.
실명.
내게 도전할 용기라면 칭찬해줘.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하면 없어져, 어차피 저거는. 행기 밀어도 제 턴이 먼저 안 와, 근데 이건. 도발 겁시다.
나는 지지 않는다.
벌써 2개야. 아니 벌써 4개야 지금. 아니 협공, 아니 뭐야 근데? 35%요. <clears throat> 삼스 쓰면 깨어나. 그래서 고민 중이죠 지금. 반각 걸린 건가? 가끔씩 버그가 있어가지고 안 걸렸죠? 반각 펑. 잘못 때리다가 얘 삼스 나가 이거? 죽었나? 아 까비. 어? 어 더 돼? <laughs> 아니 기절 안 걸렸어 근데. 어? 아 면역이구나. 아 맞다. 아 오케이. 근데 거의 다 잡았죠 지금? 수면 저항 반교? 기절?
간만에 실력을 보여줘야겠군. 꽤 훌륭한 실력이군.
<laughs> 아 미치겠다. 아 괜찮아 괜찮아.
죽여버리겠어.
이거 어차피 행동 게이지가 얘가 먼저 와요. 50% 있어서 소울번 해가지고 탕탕 탕탕해서 잡고 얘는 그냥 얘를 때려주고, 그리고 실세즈 턴이 왔을 때
시작.
떨어지는 사라지 금방 사라지.
탕 탕탕탕탕탕
도전인가? 받아주지.
디버프까지. 아 완벽하게.
그대는 상처입을 것이다.
아 이게 실세즈?
꽤 즐거운 승부였다.
지지. 아 근데 면역이잖아. 면역 전선인데 4개가. 하... 솔직히 그냥 공치치나 붙었으면 더 좋겠어요. 속도 필요 없어. 5, 2, 4, 4. 사지 말거라. 이게 뭐야. 아, 이씨, 당했어.